의구 종환이 형 안녕하십니까? 원종환 선배님 빨리 오세요. 분장 콜 시간 아직 안 되셨나? 막공 막공 화이팅입니다. 온리포 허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우 깜짝이야. 이렇게 연습 때는 한 번도 안 틀리거든요? <laughs>
언니한테 또 써. 유마리.
어?
버스가 안 온대.
나 안 온다고?
아니, 버스가.
버스가 안 온다고?
네.
어.
지금 피아노 제일 잘 치는 거 써놨.
<clears throat> 방송 중에서 일로 옮겼어요. 아, 분장방송에서.
맞아, 분장실에서도 라방해.
아. 분장방송, 아. 분장방송 보세요. <laughs> 분장방송 보세요. 세중이 하고 있을 텐데.
응? 누가 같이 하재요? 이거 참여. 아니야, 모르는 사람 아니야. 아니야. 어, 뭐, 모르는 사람이네.
그러면 이거 참여 요청 보냈습니다는 내가 이거를 확인하면 들어오시는 거.
어, 몰라요.
어떻게 되는 건가?
두, 두 명 화면 분할돼 있거든.
아.
근데 친구 아니야?
아. 자, 우리 무대팀 식구들이에요. 어디 가요? 왜 안 돼? 오슬기, 성지은, 유해진, 어디 가니? <laughs> 일부러 성까지 부셨다, 왜? <laughs> 어어어, 뭐야. 어, 왜 안 보여? 어, 돌아왔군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어, 여담 들어왔네. <clears throat> 그래요, 문선씨. 낙공 화이팅. 아, 호근씨 들어, <clears throat> 들어왔구나, 호근씨. <clears throat> 어, 영경씨 있어?
발레 좀 보여주세요, 예인씨.
깜짝 놀라실걸요?
자, 턴.
근데 꺼졌어. 용량 없어가지고.
재미없다 진짜.
상부, 상부 했어야 되는데.
아, 뭐 남의 남의
근데 극장이 나와도 돼? 이게 방송에? 극장 나와도 되나, 슬기씨?
안, 안 될걸?
극장 나오면 안 되지?
얼굴 다 나온 거 아니에요, 이미?
그니까.
본인 얼굴만.
예. 어, 얼굴만.
그 좋아하실 거예요. 지금 세종 배우님 저기서 분장 지우 배우랑 차이 뭐냐고 막 그런 거 종민 쌤이 막.
하늘 배우님 아직 분장을 안 해서 안 돼요.
아연아, 네 걸로 타임랩스 해주면 안 돼? 내 거 용량이 없어.
좀 이따 뵙겠습니다.
왜 급 종류예요?